네, 조명과 음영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명, 이제 조명에 있어서 이제 광원의 종류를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광원이 있는데 지금 광원을 빛이라는 것을 이제 어, 그래픽스 안에서요, 빛이라고 하는 것을 다양한 측면으로 이렇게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제 광원은 이제 위치성 광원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 방향성 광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어, 기본적으로 광원은 어딘가에 위치해 있는 거죠. 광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점이라고 했을 때 이 점으로부터 빛이 이제 퍼져나갑니다. 이제 이렇게 쭉 진행이 되는데요. 이제 요 이게 원래 그렇죠. 원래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멀리 멀리서 이제 빛이 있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멀리서 있게 되면 마치 이게 직선으로 들어오는 것처럼 평행하게 이제 이렇게 들어오는 것처럼 우리가 느낄 수 있어요. 태양빛이 그렇죠. 이제 어, 태양빛이, 태양이 사실 지구로부터 굉장히 멀리 있잖아요. 태양으로부터 나온 빛이 원래는 이렇게 위치 어느 곳에 위치해 있어서 위치성 광원처럼 이렇게 어, 방사성으로 어, 방사선 형태로 이렇게 좀 퍼져 나가는데요. 요 이제 태양이 사실 지구로부터 굉장히 멀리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어, 지구에 우리라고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굉장히 작기 때문에 우리가 느끼기에는 이게 실제적으로는 어, 빛이 마치 이렇게 평행하게 모든 이제 특정한 특별한 한 점에서 온다기보다는 굉장히 넓은 점에서 이제 이렇게 평행하게 광선이 이렇게 쭉 들어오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죠. 어, 그래서 이제 왜 이 얘기가 나왔냐면, 이제 이렇게 특정 지점에서 이렇게 방사성으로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 계, 어, 계산하고 또 고려해 주어야 할 부분이 또 생기게 돼요. 이제 계산을 해야 되겠죠. 어떤 특정 지점에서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느냐. 그래서 이제 빛이 들어오면서 이거 꺾여서 각도가 얼마가 되느냐, 이 부분을 계산을 해줘야지 이제 우리가 그 빛의 효과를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데, 이렇게 평행하게 이렇게 방향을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계산하기가 사실은 굉장히 편리하죠. 그래서 뭐 이런 부분에 우리가 그래픽스에 내부적으로 처리를 할 때 두 개를 나눠 가지고 이렇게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 다른 빛이 있습니다. 스포트라이트라고 하는 빛이 있어요. 원래 빛은 대부분의 경우 어떤 광원이 있을 때 광원으로부터 사방으로 퍼져나가요. 사방, 팔방으로 이제 퍼져나가죠. 그런데 이제 스포트라이트라고 하는 이제 광원은 어, 광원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특정 이렇게 각도 내로 내에서 이제 내에서만 바, 어, 빛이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빛을 이렇게 쏴면 되죠. 그래서 이제 스포트라이트의 경우에는 이제 한 방향으로, 그렇지만 또 일정각을 벗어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일상생활에서는 사실 무대 조명이라든지, 어, 그렇죠? 아니면 우리 영화 같은 데서, 영화 같은 데서 이제 그런 걸 볼 수 있죠. 이제 뭐 이렇게 교도소 같은 곳에서 이제 위에서 초소에서 감시를 하죠. 이제 누가 오나 안 오나 이렇게 보, 그러면서 이제 조명을 이렇게 비추죠. 네, 그게 이제 스포트라이트죠. 특정 지점, 스포, 특정 스팟을 이제 비추는 거. 혹은 뭐 이제 게임 같은 데서는 이제 손전등 효과 이런 것들을 내기 위해서는 이런 스포트라이트 이렇게 기능을 쓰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명을 간략하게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지역 조명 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역 조명의 경우에는 이제 보시면 이제 어, 우선은 기본적인 벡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조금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제 물체의 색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빛이 들어와 가지고 그 빛이 반사되는 것을 통해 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 물체가 무슨 색이다라고 이제 인지를 하게 되죠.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들어 그때 들어오는 빛은 뭐예요? 백색광. 그러니까 모든 색깔을 가지는, 모든 색깔에 대해서 어, 색깔을 포함, 포함하고 있는 그 빛이 되겠죠. 그래서 그게 들어와서 대부분을 흡수하고 파란색만 내보낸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이 물체는 파란색 물체를 우리 눈에 보여주게 되는 거죠. 하지만 만약에 또 빛이 아예 파란색 빛이 들어올 수도 있겠죠. 그러면 또 전혀 이제 이 물체의 색, 우리에게 보여지는 색은 이게 달라지게 됩니다. 자, 물체의 색은 결국은 이제 알지비별로 빛의 세기를 별도로 추적을 하게 되는 거예요. 빛이 여러, 빛이 이제 알지비 색깔이 있는데 R 색깔이 들어가서 어떻게 되나, G 색깔이 들어가서 어떻게 되나, B 색깔이 들어가서 어떻게 되나, 이것을 추적을 해가지고 계산을 하고 최종적으로 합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시점 벡터가 중요해요. 어디서 보고 있는가. 이제 보고 있는 방향에 따라 가지고 전혀 다른 색깔이 될 수 있죠. 그렇죠. 이제 어, 어떤 하나의 면이 있을 때 공이 있는데 뭐 당구공이 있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당구공 반짝반짝 하잖아요. 이제 빛이 들어왔는데 빛이 들어와 가지고 빛이 들어오는 각도하고 눈하고 딱 맞춰졌다 그러면 굉장히 눈이 부실 수 있죠. 그죠? 반사가 돼 가지고. 자, 그런 이제 반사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약간 음영이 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 시점 벡터의 위치가 또 중요하게 됩니다. 그럼 반, 뭔가 광원이 있을 때 광원으로부터 뭔가 들어오고 거기서 광원에 대해서 뭐 반사광이 있게 되고, 또 그러면 반사광이라든지 이런 것은 뭐에 대해서 결정이 되죠? 그 면에 대해서. 물체가 있을 때 삼차원 물체가 있다고 하면 그 하나의 면을 기준으로 우리가 얘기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면을 기준으로 빛이 들어왔다가 어디로 튈 것인가 하는 부분을까지 우리가 고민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세 가지 이제 빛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주변광, 경면광, 확산광. 말이 조금 어렵죠. 이제 어 이제 영어로 보면 ambient reflection하고 이제 광광해가 빛이라고 돼 있는데 또 동시에 얘네들은 반사되는 거예요. 스스로 뭔가 빛을 내는 건 아니고요. 광원은 아니고 빛이 들어와 가지고 여기서 물체에 부딪혀 가지고 튕겨 나가는데 그게 지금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부분이 있는 거죠. 자, ambient reflection. 요거가 ambient reflection 같은 경우는 주변 반사라고 해가지고요. 주변에서 튕겨서 들어오는 이제 그런 빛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요 ambient reflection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제 빛이 실제적으로 비치지 않는 곳에서도 뭔가 물체가 보여지게 되죠. 자, 그게 ambient reflection, 주변광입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또 이제 주변 반사, 주변 반사로 인해서 나타나게 되는 주변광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경면 반사, 경면광이라고 있습니다. 경면 하니까 이거 사실 뭐가 뭔지 잘 모르겠죠. 경면이 거울이라는 뜻이거든요. 한자어예요. 그래서 어, 어떤 거울에 비치는 것처럼 빛이 그냥 쫙 하고 비쳐 나오는 거, 당구공이 비, 비쳐 나오는 거, 혹은 굉장히 이제 햇빛이 밝은 날에 뭔가 어, 유리라든지 아니면 금속이라든지 이런 것에 뭔가 평소에는 괜찮은데 각도가 뭔가 딱 맞, 맞게 되면 눈이 굉장히 부시죠. 자, 이게 거울처럼 그 물체가 반사를 해버리는 거예요. 자, 이때 반사하는 색깔은 이제 거울처럼 반사를 해버리기 때문에 흡수가 안 돼요. 이게 다른 말로 이제 흡수가 안 되는 거죠. 거울처럼 반사한다는 거는 얘가 빛이 뭔가 들어갔을 때 흡수를 해버리면 눈에 안 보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거울처럼 반사를 하기 때문에 물체의 색깔과 관계없이 빛의 색깔에 그대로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완벽하게 백 퍼센트 반사는 이제 경면 반사. 그 다음에 diffuse reflection, 확산 반사. 자, 확산 반사는 뭐냐면 이제 반사가 빛이 들어왔을 때 빛이 옆으로 쫙 퍼져 버리는 거예요. 이제 특정 방향으로 딱 들어갔다가 그대로 반대 이제 어, 각도에 맞춰 가지고 튕겨 나가는 것이 거울 반사가 되겠고요. 확산 반사는 튕 맞았는데 이게 특정 방향으로 날아가는 게 아니고 옆으로 싹 퍼지는 것, 모든 방향으로 이제 날아가는 것. 이것이 확산 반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세 가지 반사에 대해서 이제 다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 그림으로 이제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주변 반사 아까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저녁 모, 어, 저녁 조명의 효과와 효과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변광만 이제 부여해가지고 우리가 색상을 줄 수 있어요. 이렇게 됩니다. 자, 지난번에 이제 여러분이 오픈지엘에서 따로 이제 빛을 설정하지 않고 어떤 어, 도형, 삼 차원 도형을 만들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보여졌죠. 예, 주변광만 존재를 했던 거예요. 자, 주변광만 부여를 하면 없는 경우에는 그냥 새까맣게 보이는데 주변광이 조금 더 이제 밝아지면 이제 점점 이제 물체가 보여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반사광이 들어가면 이제 본격적으로 물체가 이제 삼 차원 형태로 보여지게 됩니다. 그죠? 빛이 비치는 곳이 좀 더 밝고 안 그러면 좀 어둡고. 같은 색깔이라고 하고 원래 색깔은 요거지만 빛의 존재에 따라서 이게 보여지는 것이 전혀 달라지게 됩니다. 자, 확산 반사, reflection이죠. 자, 아까 세 가지 있다고 그랬어요. 기억나시죠? 뭐죠? 네. 네, 기억나시나요? 네. 주변 반사, 그 다음에 거울 반사, 그 다음 확산 반사. 자, 주변 반사 얘기했고요. 거울 반사 좀 이따 얘기할게요. 확산 반사 먼저 얘기를 하면 난반사의 일종이에요. 딱 들어가서 퍼지는 거예요. 이제 어, 원래는 원래는 이게 어, 확산 반사라고 하는 것이 진짜로 딱 빛이 들어왔을 때 모든 방향으로 딱 퍼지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이게 왜 퍼지냐? 퍼지긴 퍼져요. 왜 퍼지냐? 물체가 사실 고르진 않죠. 어떤 어, 반짝반짝하는 물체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고르고요. 핸드폰 같은 게 좀 고르게 돼 있죠. 그런데 뭐 이런 이제 이런 재질의 물체 같은 경우는 또 완전히 고르진 않잖아요. 천, 약간 천, 천, 천하고 비슷, 천으로 된 이제 물체거든요. 그러면은 그렇게 고르진 않아요. 예, 어, 천이 아니고 가죽이네. 자, 이렇게. 그러면 고르지 않기 때문에 빛이 들어왔을 때 어떻게 되겠어요? 특정 지점에서는 여기로 튀고, 이 지점에서는 이렇게 튀고, 이 지점에는 이렇게 튀고. 그래서 이제 어, 도대체 빛이 어디로 튈지, 어디로 튀게 될지 예측이 잘 안 되는 거죠. 자, 난반사예요. 막 튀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래픽 처리할 때는 그거를 일일이, 일일이 어, 이런 뭐 하나의 물체가 있을 때 이 지점에는 이렇게 옆으로 가고, 이 지점은 이렇게 가고, 자, 그런 것들을 다 얘기를, 어, 정의를 해 놓을 수가 없, 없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복잡해지기 때문에. 그것까지 다 고려해 가지고 렌더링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어, 장면을 만들게 되면 너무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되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냐? 이제 완벽 확산체 라고 이제 정의를 합니다. 가정을 합니다. 그래서 완벽 확산체 같은 경우는 빛이 들어오면 모든 방향으로 이제 물론 밑으로 지나가진 않겠죠? 지나가진 않겠지만 투명하지 않다면 지나가지 않으니까 그러면 이제 튀긴 튀기는데 자, 모든 방향으로 튈 수 있는 모든 방향으로 싹 퍼져나간다 라고 가정을 합니다. 자, 그것이 이제 확산 반사가 됩니다. 자, 그래서 확산 반사의 경우에도 이제 세기가 근데 좀 달라져요. 요거 정도까지는 고려를 해줘야 됩니다. 자, 요거 세기는 어떻게 해서 달라지느냐? 자, 면이 빛에 이제 수직으로 이렇게 서 있다. 그러면 이렇게 반사량이 커져요. 자, 확산 반사가 커지고요. 반사의 빛의 세기가 커지고, 그리고 비스듬하게 있다. 이렇게 되면 확산 반사되는 빛의 크기가 작아집니다. 그런데 면이 보통 하나만 있는 게 아니죠. 얼굴이 있으면 얼굴에 면이 뭐 수십 개, 수백 개가 이렇게 붙어가지고 얼굴 면을 형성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얼굴 면이 있을 때 얼굴 면의 밝기는 각각의 빛은 어디서, 어디선가 들어오죠. 들어오는 그거에 따라, 빛에 따라서 이제 그리고 면의 위치, 면과 입사각, 빛이 들어오는 각도에 따라서 이제 그 확산 반사의 크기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뭐 람베르트 법칙이라고 있는데 여러분 책에 보면은 이제 수식이 있거든요. 그 람베르트 법칙은 면의 밝기는 입사각의 코사인 값에 정비례한다 라는 이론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진도를 좀 더 많이 나가려고 했는데요. 이제 시간이 이제 다 되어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예, 이번 주 수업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